홀로 된 노인들에게 만남의 기회를 제공하는 효도 미팅 행사가 오늘 부산에서 마련됐습니다. 강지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0쌍의 남녀가 새로운 짝을 찾는 미팅 현장입니다. 그러나 참가자들은 20대의 젊은이가 아니라 모두 60살이 훌쩍 넘은 노인들입니다. 어색한 건 잠시. 조를 짜 진행된 게임을 통해 서로에게 금방 친숙해집니다. 게임에 져 어깨를 주물러주면서도 즐겁기만 합니다. 색색깔의 고깔은 나이를 잊게 합니다. 솔직하고 당당한 건 신세대 못지 않습니다.
드레스를 입고 남은 인생 결혼을 한번 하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에 제 앞으로 죽을 때까지 같이 살 분을 구하려고 왔는 겁니다.
한 이벤트 업체가 마련한 오늘 효도 미팅은 많은 신청자가 몰려 이성과 결혼 문제가 노인들에게도 큰 관심임을 보여줬습니다.
접수가 쇄도할 정도였고요. 남자분 아버님 수보다 어머님 수가 훨씬 많아서 저희가 선정하는 데도 곤란한 점이 많았습니다.
예전과 달리 자녀들이 더 적극적인 모습이라 달라진 사회적 인식을 보여줬습니다.
저는 좀 쑥스럽는데 자식들이 나가라고 성화를 해서 오늘 나왔어요.
참석자들은 노인들의 이성 교제와 재혼 문제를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마련돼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만난 참석자들은 결혼 성사 여부와 관계없이 서로의 노년을 같이 할 소중한 친구가 되자고 약속했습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